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방자치의 생생한 소식을 전하는 K-LAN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제주감귤 역사상 처음으로 산지에서 전자경매가 시작됐습니다. 제주시 농협은 지난 22일 제주시내 농산물 공판장에서 노지감귤 산지 전자경매 개장식 및 시연회를 개최했습니다. 인터넷 전자거래 시스템을 이용한 전자경매를 통해 감귤을 출하할 경우 도매시장 이용비용 등 전체 유통비용 절감과 함께 농가소득 증대로 이어질 것으로 기대돼 새로운 유통 채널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날 전자경매에서는 제주시 효돈, 남원, 위미농협이 직영하는 산지 유통센터에서 비파괴 선별기로 선과한 당도 10브릭스 이상 고품질 감귤 8.58톤이 거래됐습니다. 전자경매는 감귤 출하자가 제주시 농협이 운영하는 전자거래 시스템에 수량 및 당도, 품질, 원하는 하한 가격 등을 올리면 중도매인이나 매매 참가인이 인터넷 전자거래 시스템을 통해 거래 가격을 제시하고 낙찰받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이 시스템으로 경매하면 서울 등 다른 지방 도매시장에서 경매할 때보다 노지감귤 10kg이 한 상자당 650원의 도매시장 운송비와 상장 수수료를 줄일 수 있습니다. 제주도와 농협은 전자경매를 통해 올해 산 감귤 6,000톤을 유통하고 내년부터 물량을 늘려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군산조선소 도크 가동 중단이 확실시되면서 오늘 군산시 여성단체협의회는 성명서를 통해 현대중공업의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군산조선소 가동을 위한 적극적인 지원 방안을 촉구했습니다. 유희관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라북도 군산시의 현대중공업 군산조선소가 내년부터 가동을 중단한다는 우려가 현실화될 전망입니다. 현대중공업은 군산조선소 협력사를 통해 잔여 건조 물량 작업 중단을 지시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이에 일부 사내 협력사들은 물량을 재조정하고 작업 중단을 위한 절차에 들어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대중공업에 따르면 현재 군산조선소에는 13척의 수주 잔량이 있고 수주 물량 대부분이 유조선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수주 물량에 대한 건조 작업은 내년 상반기쯤 마무리할 것으로 예상됐지만 이 물량마저도 선박업계에서는 현대중공업이 군산조선소의 잔여 물량을 울산조선소에서 건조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군산조선소 도크 가동 중단이 확정된 가운데 23일 군산시 여성단체 협의회는 성명서를 통해 현대중공업 군산조선소 폐쇄 방침 철회를 촉구하는 마지막 외침을 전달했습니다. 여성단체 협의회는 현대중공업은 군산조선소 도크 폐쇄가 군산경제의 대동맥을 막아버리는 치명적인 실수임을 명심하고 중앙정부와 협력하여 군산조선소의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가동을 위한 적극적인 지원 방안을 마련하라고 호소했습니다.
이어 정부는 조선산업의 고용 안정과 지역경제 파탄을 막을 새로운 조선산업 활성화 정책을 수립, 시행하라고 촉구했습니다.
현대가 저희가 요구하는 말을 들어주지 않고 한 톨도 없이 다 실어서 다 가버리고 폐쇄를 한다면 저는 전라북도민과 군산 시민을 무시한 처사라고 생각합니다. 약간의 손해를 보고 약간의 지금 어려움이 있다 해도 우리가 자기네를 진짜 정말 200억이라는 돈을 줘서 이곳에 존치를 시킬 때에는 우리도 상당한 현대에 대한 애정을 가지고 했는데 이제 그런 마음이 전혀 없다면 저희가 또 다른 생각을 할 수밖에 없죠.
한편 군산시 여성단체 협의회는 현대중공업 군산조선소 폐쇄를 막기 위한 서명운동을 진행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향후 현대중공업이 도크 가동 중단 폐쇄를 철회하지 않을 경우 현대 관련 업체 불매운동까지 진행한다는 계획입니다. K-LAN 유희강입니다.
전라북도 남원시에서는 산지 유통 종합계획에 따라 지역 특화 품목을 기존 3개에서 8개 품목으로 확대해 시설 원예농가 지원 사업의 활성화의 계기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남원시 지역 특화 품목은 멜론, 파프리카, 오이 3개 품목에서 딸기, 감자, 상추, 방울토마토, 수박을 추가 확대했습니다. 이번 지역 특화 품목 확대는 특화 품목 비닐하우스 지원 사업 추진 지침 변경과 수년간 품목 집중에 따른 보조사업 편중 지원 해결 등으로 시설 원예농가 지원 사업의 형평성과 공정성을 높여갈 수 있게 됐습니다. 남원시는 2017년도에도 10억 원의 예산을 편성해 전략 품목 재배 농가의 전업화 규모화를 추진하는 한편 특화 품목별 첨단시설 생산 기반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또한 특화 품목 확대를 통해 농산물 통합 마케팅 조직인 조합 공동사업법인의 활성화를 추진하고 시설 원예 분야 활성화도 도모한다는 방침입니다. 고용노동부 전주지청이 지역 내 청년 일자리 확산을 위해 청년인재 오디션인 자병 챌린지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전라북도 지역 대표 기업들과 연계한 공개 채용 오디션을 통해 정규직 채용 기회를 제공하는 지역 청년 프로젝트입니다. 김승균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역 내 청년 일자리 확산을 위해 고용노동부 전주지청이 청년 인재 오디션 자병 챌린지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고용노동부와 전라북도 주관으로 지역 대표 기업들과 연계해 공개 채용 오디션을 통해 정규직 채용 기회를 제공하는 지역 청년 고용 프로젝트입니다. 이번 오디션은 세 차례 서바이벌 예심과 2박 3일 합숙 전문가 멘토링을 통해 참여자의 완성도 높은 오디션 경연을 선보였습니다. 이번 자병 챌린지는 스펙과 비주얼이 아닌 열정과 잠재 역량, 진정성에 역점을 두고 그동안 논란이 되었던 기업의 외모와 스펙 중심주의 채용을 바꾸는 새롭고 참신한 채용 방식을 도입함으로 높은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많은 참가자분들이 참가해 주셨는데 모두 매우 뛰어난 열정을 가지고 참가해 주셨습니다. 저 또한 한국전기안전공사 입사라는 목표로 이번 기회를 꼭 잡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또한 지역의 각 기관의 기관장들이 오디션 평가에 직접 참여하고 도내 청년 문제 해결에 함께하려는 모습을 통해 현실적인 청년 실업 문제 해결을 위해 나섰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 채용된 예정자들은 기업의 인사 규정에 따라 별도의 적격 심사를 거쳐 정규직으로 채용될 예정입니다. 전주중기청 관계자는 이번 행사를 계기로 청년 고용이 더욱더 활성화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한다고 말했습니다. K-LAN 김승균입니다.
지난 22일 광주광역시 김대중 컨벤션센터에서 600여 명의 마을 공동체 주민들이 참석한 가운데 2016 우리마을 자랑대회가 열렸습니다. 광주형 마을 모델을 제시하고 공동체 문화의 확산을 위해 열린 이번 대회에서 최고의 마을은 쌍쌍일촌 마을 공동체가 선정됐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올해의 마을로 선정된 9개 마을이 그간 추진 실적과 성과를 발표했습니다. 쌍쌍일촌 마을 공동체는 이음지기 문안사업, 이웃사촌 마을반장 사업 등 나누는 사업과 쌍쌍장터, 쌍쌍체험터, 쌍쌍일촌 콘서트 등 누리는 사업을 내세웠습니다. 이에 윤장현 광주시장은 마을이 살아야 도시가 살고 마을이 살아야 국가가 산다며 그 중심에 계신 마을분들의 참여와 헌신이야말로 마을 공동체를 되살리고 광주를 광주답게 만드는 원동력이라고 말했습니다. 세종특별자치시 연서 전동면 일원의 주민안전을 책임질 119 안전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세종시 조치원 소방서는 지난 22일 연서면 청라리에서 연서 119 안전센터 개청식을 가졌습니다. 개청식에는 이춘희 시장을 비롯해 소방공무원과 주민 등 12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연서안전센터는 부지 1591제곱미터에 연면적 511제곱미터, 지상 2층으로 건립됐습니다. 이곳은 소방공무원 15명과 의용소방대 100명, 소방차 3대의 소방력으로 연서 전동면 일원의 주민의 안전을 책임질 예정입니다. 이번 연서 119 안전센터의 개청으로 조치원 소방서는 총 4개의 안전센터를 갖추게 됐습니다. 안종석 서장은 체계화된 소방행정과 한발 앞선 소방서비스로 시민에게 신뢰받는 기관이 되겠다고 말했습니다. 내년부터 임신부들의 외래 부담 진료비가 대폭 줄어듭니다. 보건복지부는 건강보험정책심의위원회를 개최해 내년부터 임신부의 외래 본인 부담률을 의료기관 종별로 각각 20%씩 내리기로 결정했습니다. 김승균 기자의 보도입니다.
내년부터 임신부의 외래 진료비가 절반 이상 낮아집니다. 보건복지부는 건강보험 정책심의회를 열어 내년부터 의료기관 종별로 임신부의 외래 본인 부담률을 각각 20%씩 내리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로 인해 상급 종합병원은 60%에서 40%, 종합병원은 50%에서 30%, 병원급은 40%에서 20%, 의원급은 30%에서 10%로 각각 낮아집니다. 결국 임신부의 1인당 평균 본인 부담 금액은 44만 원에서 24만 원으로 45.5% 낮아질 전망입니다.
이 밖에도 고령 임신, 난임 시술 증가에 다태아 임신이 증가함에 따라 다태아 임신부 국민행복카드 지원액을 내년 1월 1일부터 90만 원까지 인상할 계획입니다.
이 경우도 일단 예정적으로 정해진 거는 내년 1월 1일부터라고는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법이 문제없이 진행이 된다면 12월 말쯤에 공포가 되어서 1월 1일부터는 의료기관 종별로 외래 본인 부담금에 대해서 각각 이제 20%씩 인하를 하여서 이제 조치가 취해질 건데요.
또한 조산아의 외래 진료 부담이 크다는 문제점이 제기됨에 따라 내년 상반기 중에 조산아의 경우 외래 진료 본인 부담률을 10%까지 낮출 전망입니다. K-LAN 김승균입니다.
지난 22일 전라북도의회 정례회 긴급 현안 질문에서 최인정 의원은 전라북도 교육청이 사회적 약자의 평등 보장을 위해 정해진 법률의 의무를 지키지 못해 피해를 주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유희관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북도교육청이 교육부와 누리과정에 대한 이견을 좁히지 못해 줄다리기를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사회적 약자의 실질적 평등 보장을 위해 시행되는 일부 법률들을 제대로 이행하지 않고 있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전북도의회 최인정 의원은 22일 제338회 전라북도의회 정례회 긴급 현안 질문을 통해 도교육청은 법이 정한 의무와 규정을 위반하고 있다며 도교육청의 개선 노력에 대한 답변을 요구했습니다. 최인정 의원은 김승환 교육감을 상대로 중증 장애인 생산품 우선구매 준수는 장애인의 경제적 재활을 돕기 위해 필수적인 조치로 법이 정한 1% 의무구매가 이행되고 있느냐고 따졌습니다. 이어 의무구매가 이뤄지지 않아 3년간 우리 중증 장애인들에게 돌아가지 못한 돈은 약 28억 원에 달한다며 전북도교육청에서 사회적 약자를 보호하기 위해 정해진 법률의 의무를 지키지 못해 오히려 피해를 주고 있다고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집행청을 집행하려고 해도 구조적으로 불가능한 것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중증 장애인 생산품 주로 생활용품 위주로 되어 있습니다.
어떤 점이 구조적으로 불가능한가요?
거의 치중이 되어 있죠. 그런데 도교육청 단위기관 학교에서 필요한 것은 생활용품만이 아니고 여러 가지 다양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걸 채우지 못하니까.
한편 전북도교육청은 올 들어 10월 말 현재 총 2,585억 원의 기관구매 실적 중 중증 장애인 생산품 구매는 전체의 0.67%인 17억 4천만 원에 그쳤으며 이는 의무 구매 금액인 25억 9천만 원에 크게 미치지 못하는 수치입니다. K-LAN 유희광입니다.
이상으로 케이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